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 일 토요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시 영상은 메가월드 지금 제 콘도 관련된 부분에 영상을 다시 찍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계속 왼쪽은 이제 상가가 계속 건설이 되는 지금 상황이고요. 음, 쭉 가다 보면 지금 저 앞에 보는 저 요거 요거 콘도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콘도인데요. 항상 제가 이렇게, 어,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업데이트를 하는 이유는 이 지어지는 과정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주변 분들에게 이제 알려주고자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은 호텔이 들어선다고 했었죠. 벨몬트라는 호텔이 들어설 예정이고 공사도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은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 또 상가가 여러 가지 들어오겠죠. 세인트 도미닉, 이쪽이 세인트 도미닉 부분인데 도미닉은 이제 십 층을 지금 이제, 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월 달쯤에는 십 층 공사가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고요. 십 층 마무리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외부 진행이 되겠죠. 자, 저 맨 마지막에 지금 십 층 공사하고 부분 부분 공사가 되다 보니까 지금 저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쪽까지 이제 확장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또 상권이 또 어느 정도 형성이 되겠죠. 물론 상권은 지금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 부분 어느 정도가 상권이 형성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열심히 오늘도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이랑 좀 달라진 부분들은 어, 본인들 이제 판단하셔가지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은데 디테일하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외부, 외부라든지 또 올라가는 부분이라든지 내부 뭐 페인트라든지 그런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아직 사실 세인트 도미닉 쪽은 물론 같은 건, 붙어있는 건물이지만 아직 정확하게 지금 이제 페인트 칠 외, 외부적인 부분은 정확하게 아직 음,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 일단 건물 마무리 올리는 데까지 좀 중요한 것 같고, 세인트 호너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관련된 부분 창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발코니라든지 그런 부분들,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 마무리 단계를 지금 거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외부, 어, 페인트 칠하는 부분들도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찍어봐야 뭐 의미는 없는 것 같고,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이렇게 찍었을 때 좀 조금 이렇게 변화되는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외부 작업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예, 이게 전체적으로 쭉 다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 차에서 내려서 음, 전체적인 이렇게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좀 웅장하죠. 예. 주변 모습을 보자면 삼백육십 도로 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에스엠에서 지어지는 이제 콘도미니엄이고, 그 다음에 예, 전체적인 모습들, 그 다음에 은행이 있고, 음, 상업지구가 이렇게, 여기는 다 콜센터예요. 콜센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부적으로 좀 이제 틀려진 분들이 부분이 있다면, 저기 보면 저 주황 색깔 색깔이 지금 색깔을 칠하고 있어요. 예, 이제 외부 작업을 진행을 하는 거 보면 이제 윤곽이 어느 정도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음, 이렇게 쇠 이렇게 철근을 이용해서 외부 작업을 지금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요. 페인트도 이제 정교하게 조금씩 조금씩 칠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고, 아무래도 외부 부-, 외부 부분들은 이제 발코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발코니, 창문 그런 부분들을 다 달는 지금 작업인 것 같아요. 이제 십 층까지는 대부분 다 달았고, 이렇게 지금, 어, 공사를 하는 부분인데, 제가 저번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여기는 한 육 개월 정도면 끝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못 믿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빠르면 이쪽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까지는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더 빨리, 빨리 될 수도 있어요. 늦으면 물론 이제 내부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십이월 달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생각보다 지금 빨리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뭐 말로 하면 뭐 하겠습니까? 눈으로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해서 지금 최대한, 예, 빨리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쪽, 이쪽 도미닉 쪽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십이월 달, 빨라야 내년, 아, 이번 연도, 이번 연도 십이월 달이라고 생각할 것 같고, 어, 그건 저거는, 저기는 빠르면 십이월 달이고요. 내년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는, 어, 빠르, 빨리 되면 유월 달, 그 다음에 정말 뭔가 좀 늦으면은 한 십이월 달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분양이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응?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어. 어, 물론 빨리 되면 뭐, 뭐 해야겠어요. 돈 준비해야죠 뭐. 이 시스템 구조가 어, 오 년간 할부를 하고 나머지 이제, 어, 중도금, 나머지 비용이 건물이 지어지면 돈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지어지면 지어질수록, 어, 돈을, 잔금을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빨리 지어주는 것도 좋지만 좀 비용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천천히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뭐 코로나 상황이어가지고 가능하면 좀 시간이 천, 천천히 좀 지었으면 하는 바람이긴 한데 생각보다 좀 빨리, 어, 지어지고 있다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쪽 도미닉은 좀 시간이 필요하니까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 세인트 호너는 다시 세부적으로 다시 한번 보자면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발코니 마무리 작업, 창문 마무리 작업을 외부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고, 세부 작업을 지금 깔끔하게 지금 마무리하고 있다라는 거. 제가 볼 때는 일월달 안으로는 발코니 창문이랑 그런 부분들은 마무리가 다 될 것 같고요. 이월달부터는 이제 세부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마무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딱 요 페인트 칠하는 순간부터 마무리 되기까지가 딱 삼 개월인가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단 더 빨리 지을 수도 마무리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어, 그런 걸 잘 마무리를 잘 하셔가지고, 어, 자금 준비도 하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은 내 콘도 편이었고요. 자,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